누구에게나 살아보고 싶은 나라가 있다. 걷다 보면 만나는 사람과 낭만적인 풍경, 소소한 일상이 행복으로 다가오는 곳. 나는 오늘 북유럽을 걷는다. 가장 걷고 싶은 북유럽이 힐스 에비뉴 삼송역 스칸센으로 찾아갑니다. 힐스 에비뉴 삼송역 스칸센 프리미엄. 삼 호선 삼송역 역세권 유동인구는 물론 이천오백십삼 실 대단지 오피스텔의 고정수요까지 보유한 힐스 에비뉴 삼송역 스칸센. 삼송, 원흥, 지축지구의 풍부한 배후 수요를 품고 스타필드 고양, 이케아 등 고양 신중심에 오는 핵심 상업시설입니다. 더불어 수도권 삼 기 신도시로 확정된 고양 창릉지구의 미래가치까지 함께합니다. 고객 니즈를 고려한 트렌디한 엠디 구성과 테마가든, 테라스 등 혁신적 특화 설계로 내일이 더욱 기대되는 프리미엄을 완성합니다. 힐스 에비뉴 삼송역 스칸센에서 만나는 라이프스타일 서비스. Tenant 유치 및 운영까지 전문 운영사의 임대케어 프로그램 서비스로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상업시설입니다. 스칸센만의 valet parking 서비스 지원으로 불필요한 시간 사용을 줄여 고객의 쇼핑 생활에 즐거움을 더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계절과 테마를 고려한 다채로운 공연과 이벤트를 제공합니다. 젊은 축제가 열리는 문화의 거리를 경험하세요. 애견 동반 고객을 위한 애견 돌보미, 애견 놀이터 운영 등 펫 파크를 조성하여 더욱 업그레이드된 집객 효과를 누릴 수 있게 합니다. 멤버십 라운지, 파우더 룸, 유모차 대여 등 백화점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멤버십 포인트를 현금으로 사용할 수 있는 캐시백 서비스를 통해 완벽한 쇼핑 공간을 만듭니다. 아늑하고 여유로운 일상을 만나고 합리적이고 트렌디한 북유럽을 누리는 곳. 북유럽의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스토리가 고양 신중심에서 시작됩니다. 북유럽형 스트리트 라이프스타일몰 힐스 에비뉴 삼송역 스칸센.